안녕하십니까, 장국화입니다. 네, 오늘은 부산 온천 사 구역 래미안 포레스티지가 이월 분양한다는 소식이 있어서 그 내용을 어, 가지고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기다리고 기다리던 그저 온천 사 구역 래미안이 지금 이제 이월 달에 분양 예정입니다. 그래서 한 번 더, 조금 더 빨리 한 번 더 정보를 공유하고자 해서 이렇게 소개를 하게 되었습니다. 한 사천 세대 되죠. 그죠? 사천 세대. 삼성물산은 오는 이월 부산 동래구 온천 사 구역을 재개발해 래미안 포레스티지를 분양한다고 십이일 밝혔다라고 합니다. 삼성물산이 선보이는 래미안 단독 브랜드랍니다. 래미안 단독 브랜드. 아까 뭐, 뭐, 뭐 래미안 그죠? 단독 래미안 장전처럼 사천 세대를 그죠? 장 단독으로 분양한다는 엄청난 거죠. 래미안 포레스티지는 총 세 개 단지로 지하 육 층, 지상 최고 삼십오 층, 삼십육 개 동입니다. 서른여섯 개 동. 전용면적 삼십구에서 백사십칠 제곱미터, 총 사천사십삼 가구 규모로 조성된다. 조합원과 임대 물량을 제외한 전용면적 사십구에서 백삼십이 제곱미터 이천삼백삼십일 가구가 일반에 분양된다고 합니다. 예, 전용면적별로는 사십구 제곱미터가 이백십이 가구, 오십구 제곱미터가 이백육십칠 가구, 오십구가 B가 칠십사 가구, 칠십이 A가 백오십팔 가구, 칠십이 B가 팔십 가구인데 여기 진짜 팔십사 가구 그죠? 팔십사 A, B, C가 제일 많습니다. 이게 삼십 평대 천이백, 천사백, 천오백 가구 넘네요. 그죠? 거의 뭐 팔십사 타입으로 분양한다 보시면 됩니다. 어, 삼십 평대가 인기가 있으니까 그죠? 래미안 포레스티지는 숲을 나타내는 포레스트와 위신과 명망을 의미하는 프레스티지의 합성어로 금정산의 자연환경의 상징성을 갖춘 고급 대규모 단지라는 의미를 담고 있다는 것입니다. 삼성물산은 금, 금강공원 산책로와 연계된 래미안 둘레길을 비롯해 금정산과 사계절을 담은 래미안만의 차별화된 조경을 선보일 계획이다. 또 커뮤니티 센터에는 피트니스, 실내 골프, 골프 연습장, 사우나, 수영장, 게스트하우스, 시니어 클럽, 어린이집 등의 부대시설도 조성된다. 많이들 기대하고 있죠. 그죠? 그러면은 지도를 보면서 한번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온천 사 구역입니다. 그죠? 이게 이제 이월 분양 예정입니다.
주위 정보로는 홈플러스, 롯데마트, 홈플러스가 여기 있고, 그죠? 제가 요 동네에 있기 때문에 롯데마트 동래점은 이거는 지금 롯데마트는 롯데백화점 하고 있을, 같이 있을 거고, 엔씨백화점 이것도 괜찮죠. 이랜드 이제 부산대 앞에 있는 이랜드 상권을 자세히 보기 하면 이게 상권입니다. 그죠? 엄청 크죠. 이게 온천 상권, 온천, 온천장 상권이죠. 여기가 상당히 크죠. 여기가. 여기는 그죠. 나이 약간 연세 있으신 분들이 제일 좋은 상권이죠. 부산대 여기가 왜 그냐면 여기는 부산대 상권이 젊은 사람들이 좀 좋은 상권이고, 그죠? 부산대 상권은. 그 다음에 여기는 저 나이 어르신들 많은 조금 어르신들 연배 있으신 분들이 상권이 상당히 좋죠. 여기가. 그래서 양수겹장하고 있는 게 이제 원래 래미안 장전이 양수겹장하고 있는데 지금은 온천장, 그죠? 여기에 있죠. 맞은편 상권도 제법 크네요. 그죠? 이게 여기 상권은 엄청난 상권이죠. 그래서 온천 사 구역이 이게 지금 때문에 지금 음 재개발 때문에 지금 상권이 좀 죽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게 온천 사 구역 이것만 다 들어오면은 다시 상권이 활성화되어 가지고 이 상권이 살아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금정산이 있죠. 그죠? 금정산. 금정산이 있기 때문에 금정산 산책로가 있기 때문에 상당히 좋죠. 그죠? 자연과 상권을, 그죠? 다 겸비한 것이죠. 그 다음 일 호선, 어, 온천장역 일 호선 육백칠십이 미터 도보로 십 분 걸립니다. 이게 조금 저 거리는 있는데 여기가 이제 여기서 여기까지는 이제 이게 저 평지입니다. 평지. 이 평지이기 때문에 그, 그나마 다행입니다. 이게 평지로 쭉 가기 때문에 여기서부터 이제 오르막인데 그래서 상당히 저 괜찮습니다. 학교, 초등학교가 조금 멀리 있습니다. 이 단점이 하나, 초등학교가 일 점 일 킬로미터 떨어져 있다는 것이죠. 단점은 초등학교가, 학교가, 주변 학교가 좀 없다는 거죠. 중학교는 유락여중, 동네, 동해중학교, 동래중학교, 동래중학교가 좀 멀리 있죠. 그죠? 동래중학교 여기가. 동래중학교를 상당히 명문으로 보, 보, 보거든요. 그래서 어, 동래중학교를 많이 선호한, 선호할 겁니다. 고등학교는 외국어 고등학교, 그리고 좀 멀리 있고 과학고등학교, 문예고등학교, 그죠? 이게 어, 옛날에 같으면은 예술고등학교는 마찬가지인데 사진이 좀, 사진 좀 보고 가야 됩니다. 여기 동네, 그죠? 래미안 평지에 아, 여기 보면은 저 래미안 포레스티지 이제 온천 사 구역 있고, 그 다음에 여기 여기 끝나면은 이제 여기 동네 래미안 아이파크가, 그죠? 지금 입주할 때 다 됐고 이천이십일 년 십이월 내년 십이월 입주 예정이니까 이제 여기 어, 내 분양하고 공사 들어가면서 여기 이제 입주할 거고, 그 다음에 이제 여기가 이제 상업지역에, 그죠? 동래 에스케이뷰하고 동래 더샵, 그 다음에 힐스테이트 명륜 이 차, 상당히 아파트가, 그 다음에 이제 이쪽이 나머, 어, 여기 끝나면은 앞으로는 금사, 그죠? 서금사지역, 그 다음 부곡지역, 그죠? 여기 앞으로 지어지면서 또 상당히 대단지 아파트가 들어올 겁니다. 여기가, 그죠? 요거는 이제 조금 뒤에는 이제 좀 오르막인데, 진입로가 평지라서 진입, 진입 부분이 딱 평지, 전철역에서 평지라서 어, 그렇게 어, 나쁘진 않을 것 같습니다. 요 온천시장이 지금, 그죠? 제, 다시 이제 주상복합으로 생기기 때문에 온천시장도 이제 그때 되면은 조금 있으면 또 이제 입주를 하게 되겠죠. 그죠? 이러면서 시장이 현대화 돼 가지고 지금은 이제 현장이, 시장이 좀 별론데 괜찮아질 것 같습니다. 분양가는 그럼 이게 한 얼마 정도 할 거냐 하는 거죠. 그죠? 위에 이제 요 보면은 저 에스케이뷰가 지금 최근에 어, 요거 분양한다는 소식 듣고 상당히 올랐죠. 그죠? 에스케이뷰가 어, 오억에서 갑자기 지금 일억이나 더 올라, 육억 구천까지 올랐죠. 오억에서 육억 구천, 일억 팔천 올랐죠. 상당히 많이 올랐습니다. 갑자기. 그 다음에 이것도 벽산 블루밍, 그죠? 작년 벽산 블루밍도 사억 오천에서 지금 올랐다가 어, 잠깐 내렸네요. 그죠? 지금은 육억까지 올랐다가 오억 육천 다시 내려왔네요. 그리고 이제 래미안 장전 계속 오르고 있습니다. 그죠? 육억 선에서 작년 십일월, 그죠? 시월달 육억 오천 선에서 지금 사억이 올랐, 사억이, 그죠? 사억이, 사억 육천 올랐다가 칠십이 퍼센트 정도 올랐습니다. 칠십이 퍼센트. 오천 정도 올랐네요. 그죠? 지금 십일억 선에서 지금 거래가 되고 있으니까 상당히 많이 올랐죠. 어, 이 아파트가 지어져도 대장은 래미안 장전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근데 이제 이게 이것도 이제 오 년 차에 접어드니까 위치상으로 보면은 아무래도 래미안 장전이니까 어, 분양가는 한 칠억, 어, 이번에 거제 래미안 분양한 가격하고 비슷한 가격에 분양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입니다. 그죠? 거제도 레이카운티하고, 어, 레이카운티하고 비교를 해보면은 레이카운티는 위치가, 그죠? 여기 조금 동수별로, 그죠? 조금 차이가 있죠. 그죠? 단지별로 조금 차이가 있지 않습니까? 이쪽에 있는, 여기에 가까이 있는 거하고 먼 지역하고 조금 차이가 있지만은 온천 사 구역 래미안, 그죠? 래미안 프레트, 온천 사 구역 래미안 포레스티지는 어, 크게 이제 뭐 이 저 단지별로 큰 차이는 없을 것 같습니다. 그죠? 뒤 앞, 앞이냐 뒤냐 따라서 조금 차이가 있을 거고, 전철역에서 전부 다 비싼 거리이기 때문에 하지만 평지를 한 육백 미터 정도 걸어가야 된다는 거, 그죠? 여기서. 근데 여기가 시장하고 이런 상업지역이라서 볼 거는 많기 때문에 음, 지나가는데 크게 이제 뭐 지루하진 않을 겁니다.
여기는 조금 좁은 길인데 여기 좀 확장이 돼야 될 것 같습니다. 이게 지금 확장이, 길이 좀 확장이 되는지 모르겠습니다. 길이 좀 좁거든요, 여기가. 그래서 좀 확장이 돼야 될 것 같고, 그 다음에 요 뒤에 길이 이제 올라가는 게 여기 이 길하고 지금 부산대를 가로지르는 이 길이 지금 연결돼야 되는데 지금 부산대에서 반대하면, 반대하는 관계로 이 지금 연결 안 되고 있거든요. 이게 빨리 연결돼야 이 뒤로 이제 버스가 많이 지나갈 것 같습니다. 그러면은 이 뒷길이 살아나 가지고 상당히 괜찮을 것 같습니다. 여기로 해가지고 버스가 여기로 많이 다니겠죠, 이제 앞으로. 그렇게 되면 이제 제가 볼 때는 이 뒤쪽 라인이 이제 온천, 그 다음에 장전, 부서 라인이 이 아파트 단지가 이게 괜찮거든요. 완성이 이제 다 되는 거죠. 이 뒤쪽 라인은 이제 대단지 아파트들이 다 이제 아파트 완성이 되고, 이쪽 지역은 지금 어떻게 될지 모르겠는데 이쪽 지역이 또 뭐 지역 개발할 건지 모르겠는데 해도 안 되겠습니까? 그죠? 이쪽 지역이 좀 이제 개발되면은 좀 뭐가 될 것 같은데 여기는 어떻게 될지 모르겠습니다. 이게 이쪽하고 그 다음에 요 맞은편이 그죠? 명륜 이 차 여기하고 계속해서 어, 명륜동, 그다음 금사 지역, 그죠? 금사 지역 요쪽도 이제 다 재개발 되지 않습니까? 여기도 재개발 되고, 그다음 여기도 부곡도 여기도 계속 재개발 될 거고, 부산대역 요쪽에 또 재개발, 요쪽이죠. 요쪽에 부산대 요쪽에 재개발, 부곡, 부곡동도 앞으로 부곡동이 왜 좋냐면 학교가 요쪽에 많거든요. 학교가. 그래서 어, 주거하는 데는 여기가 좋고, 약간 어, 여기는 어, 학교는 좀 많이 없기 때문에 온천 사구역은 약간 연, 연세 있으신 분들, 그죠? 분들이 선호할 지역인 것 같습니다. 학, 어린 학생 있는 지역은, 학생 있는 집안은 조금 어, 인기가 조금 떨어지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얼마나 어린 자녀가 있는, 그죠, 세대는 조금 음, 인기가 떨어질 것 같습니다. 그래서 한 어, 그제 레이트 카운티보다는 조금 비싸게, 그 이제 신규 신 아파트니까 그 정도 선에서 분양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하지만 제가 볼 때는 아직까지 부산의 분양가는 좀 비싸다. 그죠? 한 육억대, 육억 정도 해도 비싸다고 생각하는데 저는, 그죠? 다 지금 많이 올랐죠. 일억, 한, 이게 지금 오억대인데 지금 올랐단 말입니다. 갑자기 오억 선에서 지금, 음, 이억이나 올랐기 때문에 칠억 하면은 비싸다고 보는데 그래도 분양할 겁니다. 그러면 얼마까지 올라갔느냐? 한 칠억에서 분양하면은 삼십 평이, 삼십 평대가 어, 십억까지는 한 올라가지 않겠냐, 그죠? 한 삼억 정도는 올라가지 않겠냐는 생각입니다. 어, 기대 많이 하실 건데, 자, 마지막 온천구역, 그죠? 어, 대단지 아파트 삼성 래미안, 그것도 브랜드, 우리나라 일류 브랜드, 최고 브랜드 삼성 래미안이 부산 지역에 이제 마지막 대규모 아파트를 분양하는 것 같습니다. 많이 기대해 주시고, 어, 기다리시는 분들은 꼭 당첨되시기 바랍니다. 오늘 방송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내용이 좋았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